송가인, 이 운동하고 부기 쏙 빠져 자세 좋아지는 효과도? 트로트 여제 송가인이 최근 건강한 일상 속 비결로 이 운동을 언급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데뷔 이래 다양한 무대에서 흔들림 없는 가창력과 완벽한 무대 매너로 사랑받아온 그녀는 최근 방송과 SNS를 통해 슬림해진 얼굴선과 더욱 곧고 안정된 자세를 뽐내며 팬들의 관심을 집중시켰다. 이에 따라 많은 이들이 그녀의 체형 관리 비법과 건강 루틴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 그녀가 꾸준히 하고 있다고 밝힌 운동은 바로 필라테스다. 송가인은 예전에는 무대가 끝나면 다리에 붓기가 심하고 몸이 뻐근했는데 필라테스를 시작한 이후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며 무엇보다 자세가 좋아지면서 무대 위 퍼포먼스에도 도움이 된다고 전했다. 실제로 그녀는 필라테스 전용복을 입고 기구 운동을 하는 모습을 SNS에 공개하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몸매 라인뿐 아니라 건강까지 챙기는 필라테스는 중심 근육 코어를 강화하고 유연성을 향상시키며 자세 교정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운동으로 유명하다. 특히 연예인과 무용수, 운동선수들 사이에서 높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최근에는 일반인들 사이에서도 스트레스 해소와 바른 체형을 위한 운동법으로 각광받고 있다. 송가인은 예전에는 공연 일정이 끝난 뒤 다리와 발목이 퉁퉁 부는 경우가 많았고 허리 통증도 자주 겪었다며 지인의 추천으로 필라테스를 시작했는데 지금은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도 숨쉬기가 한결 편해졌다고 밝혔다. 그녀는 특히 호흡법과 자세를 동시에 신경 쓰는 필라테스 특유의 루틴이 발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고 덧붙였다. 전문가들, 붓기 완화, 자세 개선 효과 입증. 실제로 필라테스는 림프 순환을 촉진시켜 부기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전문가들은 규칙적인 필라테스는 하체 부종을 완화시키고 자세를 올바르게 유지함으로써 근육의 비대칭을 줄여준다며 특히 무대 위에서 오래 서 있어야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게 매우 적합한 운동이라고 설명했다. 송가인의 팬들 역시 그녀의 달라진 모습에 주목하고 있다. 한 팬은 최근 팬미팅에서 송가인을 봤는데 얼굴이 더 갸름해졌고 허리선이 정말 예뻐졌다. 자세가 달라졌다는 게 눈에 띄게 보인다고 소감을 전했다. 또 다른 팬은 화장이나 의상 때문이 아니라 뭔가 근본적인 변화가 있는 것 같다. 건강하게 관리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고 말했다. 바쁜 스케줄 속 꾸준함이 만든 변화. 송가인은 바쁜 방송과 공연 스케줄 속에서도 필라테스를 일주일에 최소 2번 이상 꾸준히 해온 것으로 알려졌다. 그녀는 운동은 솔직히 힘들 때도 있지만 무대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계속하게 된다며 몸이 무겁고 피곤할수록 운동을 해야 더 개운하다는 걸 알게 됐다고 전했다. 그녀는 또한 운동을 통해 얻은 자신감이 무대 위 표현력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밝혔다. 노래만 잘한다고 좋은 무대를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전체적인 밸런스와 표현력, 에너지가 조화를 이뤄야 진짜 감동을 줄 수 있어요. 필라테스 덕분에 몸을 더 잘 활용하게 되었고 팬분들도 그걸 느끼는 것 같아요. 건강한 이미지로 여성 팬들의 워너비로 이처럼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이미지 덕분에 송가인은 중장년층은 물론 20와 30대 여성 팬들에게도 큰 호응을 얻고 있다. 외모에만 치중하지 않고 자기 관리를 위한 꾸준한 노력과 진정성 있는 삶의 방식이 공감을 얻고 있는 것이다. 그녀는 단순히 날씬해 보이기 위한 운동이 아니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는 방법을 찾고 있는 중이라며 팬들도 함께 건강해졌으면 좋겠다고 진심을 전했다. 한 헬스 트레이너는 송가인 씨처럼 무대와 일상을 병행하며 꾸준히 운동을 실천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하지만 그 꾸준함이 결국은 가장 큰 변화를 만든다며 특히 필라테스는 체형 개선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기 때문에 연예인뿐 아니라 일반인들에게도 강력 추천한다고 조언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밑거름. 최근 송가인은 새로운 앨범 준비와 동시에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도 출연하며 전성기를 이어가고 있다. 그녀의 밝고 건강한 에너지는 화면 밖에서도 고스란히 전달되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자극이 되고 있다. 송가인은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건강한 에너지로 여러분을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송가인의 변화는 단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부터 비롯된 자기 관리의 결과다. 그녀의 필라테스를 통한 건강한 변화는 단순한 다이어트나 유행이 아닌 자신을 위한 진정한 배려에서 비롯되었다. 그 모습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필라테스 매트 위에서 호흡을 가다듬고 있을 송가인. 그녀의 꾸준한 노력과 건강한 아름다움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이 될 것이다.